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조한다. 보건소의 설치 기준이 뭐예요? 보건소 어디다 설치해요? 서울시 성북구, 경기도 용인시, 시, 군, 구에 설치합니다. 설치 기준이 어디다가 이거 보건소 차리냐 이거예요. 시, 군, 구에 설치한다. 보건소는요, 지방 보건조직입니다. 중앙이 아니에요. 중앙은 보건복지부밖에 없죠. 보건행정의 말단 조직이다. 이 보건의 행정의 말단이다. 국민들이 가장 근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곳이다. 보건소, 보건지소, 보건진료소. 여러분, 이 도시, 수도권에 사시는 분은 보건소만 아시죠? 제가 거제도 갔더니요, 진짜 그 앞에 보건지소가 있더라고요. 보건지소, 보건진료소가 있어서 제가 진짜 와, 이거 우리 교과서에 나오는 건데 그랬습니다. 이게 외진 곳에는요, 보건지소, 보건진료소가 있어요. 보건소는 시군구에 설치한다. 최일선, 최말단에서 보건행정을 담당한다 그랬습니다. 보건소장 누가 뽑아요? 시장, 군수, 구청장이 뽑아요. 그래서 보건소의 인사권이 누가 있어? 시장, 군수, 구청장이다. 이 얘기입니다. 보건소의 인사권은 시장, 군수, 구청장이 담당한다. 보건소장을 어, 요 사람들이 뽑으니까. 어, 시장, 군수, 구청장 웬만하면 다 답입니다. 의료법규에서도요. 신고보고체제. 보건소, 보건소가 최일선에 있습니다. 보건소장이요, 시장군수구청장에게 보고하고요. 시장군수구청장은 시도지사에게 보고합니다. 시도지사는 청장에게, 청장은 장관에게 보고하는 방법이에요. 어, 예를 들어서 우리 감염병 즉시 신고하는 거는 일 급이죠? 이십사 시간 이내에 신고하는 거 이, 삼 급이죠? 표본 감시 사 급이죠? 어디다 신고해요? 요 순서로 신고하는 겁니다. 소속된 의사는 의료기관의 장에게 신고하고 의료기관의 장이 보건소장에게, 보건소장은 시장군수구청장에게, 그래서 보건소장은 시장군수구청장이 뽑는다라는 거. 보건소의 설치의 근거가 되는 법은 지역보건법이다. 어, 보건진료소의 법적인 근거는 농특법이다. 요거 비교되시나요? 보건소 설치를 하는 법이 지역보건법이에요. 서울시 성북구 시군구에다가 설치를 하니까요. 보건진료소는요, 지방이죠. 외진 곳이죠. 농특법, 어, 농어촌 특별조치법이죠. 농어촌에는 의사가 적고 의료기관이 적다. 그래서 간호사라도 보내가지고서는 어, 기본적인 국민의 건강 권리를 활용하게 한다. 이게 바로 보건진료소예요. 보건진료소는요, 알마타 회의에서 건강은 인간의 기본권이다 이런 회의를 했어요. 건강이 인간의 기본권인데 내가 벽지 외지 조금 섬에 산다고 내 기본권을 박탈당하면 돼? 해서 천구백팔십일 년 보건의료 취약지에 진료소를 개설했어요. 공무원을 보냅니다. 공무원은 다 간호사예요. 조산사도 간호사거든요. 그래서 보건진료 전담 공무원을 보내가지고서는 그냥 기본적인 거, 예방접종, 그리고 뭐 조산 도와주는 거 이런 거 합니다. 보건진료소 농특법. 농특법도 정말 국가고시에 끝도 없이 나오죠? 농특법 하면은 보건진료소로 가시고요. 보건소, 보건지소, 보건진료소. 보건소, 보건지소, 보건진료소. 보건진료소, 농특법.
보건소는 지역보건법. 보건교육 과정에서 실질적인 교육활동이 이루어지는 단계는 어, 국가고시 매번 나오는데요. 여러분 매번 틀리죠? 전개입니다. 실질적인 교육활동이 이루어지는 단계 전개이다. 또 뭐 알아야 이런 문제 풀 수 있어요? 보건교육의 실시 절차. 실시 절차. 제가 이제 교육을 해요. 여러분 보건교육이라는 게 이해가 안 가면은요, 그냥 교육으로 생각해 보세요. 교육을 실시할 때 절차가 있습니다. 도입, 전개, 결론이라는 게 있어요. 도입부. 여러분 이 영상 어떻게 클릭하셨죠? 썸네일 보고 클릭하셨어요. 간호조무사, 요점 정리, 어 이거 쉿, 이거 합격해라, 이거 보고서는 클릭하셨잖아요. 왜 이게 도입부냐? 학습의 동기를 높여주는 단계예요. 여러분이 이거를 클릭할 때는 도입부에 사진이 있어야 됩니다. 또는 비디오를 제공해야 돼요. 금연교육 폐암 사진 쫙 던져버려. 아, 이거 담배 안 끊으면 나 폐암 걸리겠네. 뭔가 동기가 쫙 오면서 주의를 집중하게 되죠. 이게 바로 도입부. 전체 학습의 뭐 에피타이저죠. 십에서 십오 퍼센트. 이게 바로 도입부고요. 전개 본론. 이제 여러분이 쉿! 어? 이거 클릭했어. 영상에 내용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본격적인 국시에 나오는 거 알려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본격적인 교육 내용, 실질적인 교육활동이 이루어지는 거, 전체 학습의 거의 팔십 퍼센트다. 전개 본론을 얘기합니다. 팔십 퍼센트 하면 못 떠올라요? 상아질. 상아질은 치아의 거의 대부분이다. 팔십 퍼센트이다. 이렇게 그냥 숫자 기억나는 거 다 연결해 보세요. 결론, 결론은 뭐예요? 국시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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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옵니다. 이렇게 썸머리 하는 느낌 아니겠어요? 내용을 요약해주고 어, 대상자들이, 귀간조 구독자분들이 이해했는지 점검하는 마지막 단계, 제가 뭐 간단하게 테스트하는 거, 이런 게 결론 종결이라고 보면 되죠. 전체 학습의 십에서 십오 퍼센트, 앞뒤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중간에 팔십 퍼센트 들어갑니다. 뭐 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요. 주요 개념을 요약해준다. 이게 바로 교육의 실시 절차예요. 귀간조 강의, 귀간조 교육의 실시 절차는 도입부, 전개, 결론 이렇게 가는 것입니다. 이 문제 다시 봐요. 실질적인 교육활동 언제 이루어져? 팔십 퍼센트의 교육, 도입, 전개, 결론. 전개가 스타트가 아닙니다. 도입부가 스타트고요. 전개는 교육을 전개한다 이거예요. 도입, 전개, 결론. 국가고시 맨날 나옵니다. 보건교육 시 교육자와 대상자들 간의 관계를 형성하고 대상자의 학습의 동기를 높여주어야 하는 단계는 여러분이 썸네일 사진 보고 클릭하는 단계 뭐예요? 도입 단계. 도, 도. 또 폐암 사진을 보여줬어. 사진 도입 단계. 사진 던져줬어. 학습 동기를 높여주는 거야. 다 도입 단계예요. 보건교육 과정에서 실질적인 교육활동 도입 전개. 전개 같은 말로 본론.
또 본격적인 교육활동이 이루어지는 단계, 전개, 본론 이렇게 아셔야 됩니다. 마지막 summary 요약 단계, 결론, 종결. 후천적 면역결핍 증후군, 에이즈 감염이 의심되어 보건소를 방문한 대상자에게 적합한 보건교육 방법은 개별 상담입니다. 우리 교과서에서 나오는 개별적인 상담해야 되는 질병은요, 에이즈 환자랑요, 노인이에요. 노인은 말귀를 잘 못 알아들어요. 주기적으로 결석률이 잦은 노인에게는요, 개별적인 상담을 합니다. 아, 왜 자꾸 결석하세요? 집에 뭐 무슨 일 있으세요? 이동하시기에 접근성이 안 좋은가요? 이곳이 접근성. 거리적인 접근성, 지역적인 접근성 여러 가지로 또는 학대를 당하고 있는 건 아닐까? 어, 이런 것들 개별적으로 상담해야 된다. 에이즈 환자, 노인 환자 개별 상담. 보건소의 설치 기준이 뭐예요? 보건소 어디다 설치해요? 서울시 성북구, 경기도 용인시, 시, 군, 구에 설치합니다. 설치 기준이 어디다가 이거 보건소 차리냐 이거예요. 시군구에 설치한다. 보건소는요, 지방 보건조직입니다. 중앙이 아니에요. 중앙은 보건복지부밖에 없죠. 보건행정의 말단 조직이다. 이 보건의 행정의 말단이다. 국민들이 가장 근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곳이다. 보건소, 보건지소, 보건진료소. 여러분, 이 도시, 수도권에 사시는 분은 보건소만 아시죠? 제가 거제도 갔더니요, 진짜 그 앞에 보건지소가 있더라고요. 보건지소, 보건진료소가 있어서 제가 진짜 와, 이거 우리 교과서에 나오는 건데 그랬습니다. 이게 외진 곳에는요, 보건지소, 보건진료소가 있어요. 보건소는 시군구에 설치한다. 최일선, 최말단에서 보건행정을 담당한다 그랬습니다. 보건소장 누가 뽑아요? 시장, 군수, 구청장이 뽑아요. 그래서 보건소의 인사권이 누가 있어? 시장, 군수, 구청장이다. 이 얘기입니다. 보건소의 인사권은 시장, 군수, 구청장이 담당한다. 보건소장을 어, 요 사람들이 뽑으니까. 어, 시장, 군수, 구청장 웬만하면 다 답입니다. 의료법규에서도요. 신고보고체계. 보건소, 보건소가 최일선에 있습니다. 보건소장이요, 시장군수구청장에게 보고하고요. 시장군수구청장은 시도지사에게 보고합니다. 시도지사는 청장에게, 청장은 장관에게 보고하는 방법이에요. 어, 예를 들어서 우리 감염병 즉시 신고하는 거는 일 급이죠? 이십사 시간 이내에 신고하는 거 이, 삼 급이죠? 표본 감시 사 급이죠? 어디다 신고해요? 요 순서로 신고하는 겁니다. 소속된 의사는 의료기관의 장에게 신고하고 의료기관의 장이 보건소장에게, 보건소장은 시장군수구청장에게, 그래서 보건소장은 시장군수구청장이 뽑는다라는 거. 보건소의 설치의 근거가 되는 법은 지역보건법이다. 어, 보건진료소의 법적인 근거는 농특법이다. 요거 비교되시나요? 보건소 설치를 하는 법이 지역보건법이에요. 서울시 성북구 시군구에다가 설치를 하니까요. 보건진료소는요, 지방이죠. 외진 곳이죠. 농특법, 농어촌 특별조치법이죠. 농어촌에는 의사가 적고 의료기관이 적다. 그래서 간호사라도 보내가지고서는 어, 기본적인 국민의 건강 권리를 활용하게 한다. 이게 바로 보건진료소예요. 보건진료소는요, 알마타 회의에서 건강은 인간의 기본권이다 이런 회의를 했어요. 건강이 인간의 기본권인데 내가 벽지 외지 조금 섬에 산다고 내 기본권을 박탈당하면 돼? 해서 천구백팔십일 년 보건의료 취약지에 진료소를 개설했어요. 공무원을 보냅니다. 공무원은 다 간호사예요. 조산사도 간호사거든요. 그래서 보건진료 전담 공무원을 보내가지고서는 그냥 기본적인 거, 예방접종, 그리고 뭐 조산 도와주는 거 이런 거 합니다. 보건진료소 농특법. 농특법도 정말 국가고시에 끝도 없이 나오죠? 농특법 하면은 보건진료소로 가시고요. 보건소, 보건지소, 보건진료소. 보건소, 보건지소, 보건진료소. 보건진료소, 농특법. 보건소는 지역보건법. 보건교육 과정에서 실질적인 교육활동이 이루어지는 단계는 어, 국가고시 매번 나오는데요. 여러분 매번 틀리죠? 전개입니다. 실질적인 교육활동이 이루어지는 단계 전개이다. 또 뭐 알아야 이런 문제 풀 수 있어요? 보건교육의 실시 절차. 실시 절차. 제가 이제 교육을 해요. 여러분 보건교육이라는 게 이해가 안 가면은요, 그냥 교육으로 생각해 보세요. 교육을 실시할 때 절차가 있습니다. 도입, 전개, 결론이라는 게 있어요. 도입부. 여러분 이 영상 어떻게 클릭하셨죠? 썸네일 보고 클릭하셨어요. 간호조무사, 요점정리, 어 이거 쉿, 이거 합격해라, 이거 보고서는 클릭하셨잖아요. 왜 이게 도입부냐? 학습의 동기를 높여주는 단계예요. 여러분이 이거를 클릭할 때는 도입부에 사진이 있어야 됩니다. 또는 비디오를 제공해야 돼요. 금연교육 폐암 사진 쫙 던져버려. 아, 이거 담배 안 끊으면 나 폐암 걸리겠네. 뭔가 동기가 쫙 오면서 주의를 집중하게 되죠. 이게 바로 도입부. 전체 학습의 뭐 에피타이저죠. 십에서 십오 퍼센트. 이게 바로 도입부고요. 전개 본론. 이제 여러분이 쉿! 어? 이걸 클릭했어. 영상에 내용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본격적인 국시에 나오는 거 알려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본격적인 교육 내용, 실질적인 교육활동이 이루어지는 거, 전체 학습의 거의 팔십 퍼센트다. 전개 본론을 얘기합니다. 팔십 퍼센트 하면 못 떠올라요? 상아질. 상아질은 치아의 거의 대부분이다. 팔십 퍼센트이다. 이렇게 그냥 숫자 기억나는 거 다 연결해 보세요. 결론, 결론은 뭐예요? 국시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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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옵니다. 이렇게 썸머리 하는 느낌 아니겠어요? 내용을 요약해주고 어, 대상자들이 귀간조 구독자분들이 이해했는지 점검하는 마지막 단계, 제가 뭐 간단하게 테스트하는 거, 이런 게 결론 종결이라고 보면 되죠. 전체 학습의 십에서 십오 퍼센트, 앞뒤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중간에 팔십 퍼센트 들어갑니다. 뭐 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요. 주요 개념을 요약해준다. 이게 바로 교육의 실시 절차예요. 귀간조 강의, 귀간조 교육의 실시 절차는 도입부, 전개, 결론 이렇게 가는 것입니다. 이 문제 다시 봐요. 실질적인 교육활동 언제 이루어져? 팔십 퍼센트의 교육, 도입, 전개, 결론. 전개가 스타트가 아닙니다. 도입부가 스타트고요. 전개는 교육을 전개한다 이거예요. 도입, 전개, 결론. 국가고시 맨날 나옵니다. 보건교육 시 교육자와 대상자들 간의 관계를 형성하고 대상자의 학습의 동기를 높여주어야 하는 단계는 여러분이 썸네일 사진 보고 클릭하는 단계 뭐예요? 도입 단계. 도, 도. 또 폐암 사진을 보여줬어. 사진 도입 단계. 사진 던져줬어. 학습 동기를 높여주는 거야. 다 도입 단계예요. 보건교육 과정에서 실질적인 교육활동 도입 전개. 전개 같은 말로 본론. 또 본격적인 교육활동이 이루어지는 단계 전개 본론 이렇게 아셔야 됩니다. 마지막 summary 요약 단계 결론 종결. 후천적 면역결핍 증후군 에이즈 감염이 의심되어 보건소를 방문한 대상자에게 적합한 보건교육 방법은 개별 상담입니다. 우리 교과서에서 나오는 개별적인 상담해야 되는 질병은요, 에이즈 환자랑요, 노인이에요. 노인은 말귀를 잘 못 알아들어요. 주기적으로 결석률이 잦은 노인에게는요, 개별적인 상담을 합니다. 아, 왜 자꾸 결석하세요? 집에 뭐 무슨 일 있으세요? 이동하시기에 접근성이 안 좋은가요? 이곳이 접근성. 거리적인 접근성, 지역적인 접근성 여러 가지로 또는 학대를 당하고 있는 건 아닐까? 어, 이런 것들 개별적으로 상담해야 된다. 에이즈 환자, 노인 환자 개별 상담.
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조한다.